야, 이 동네가 거의 다 여다 다 빈집이네. 전부 다 폐가네요. 이 마을이 다 떠난 것 같은데. 아, 산꼭대기 이 대나무 죽나무들이 억수로 많습니다. 산청에는 저 대나무들이 되게 많아요. 야, 집이 이게 다 부서지고 그 부럽고 저 담벼락만 이렇게 저 남아가 있네. 아, 대나무가 집을 완전히 저 뒤덮어붙네. 여 산청에 와가 대나무를 보니까 옛날 생각 저 납니다. 옛날에 저 산청 그 지름길로 꼴짜기 넘어가다가 길 잘못 들어가지고 그 무덤으로, 공동 무덤으로 들어갔는 기억이 <laughs> 나요. 그 당시에는 산청의 도로 사정이 정말로 안 좋았거든요. 이야, 좀 따그라 따그라. 아, 에이, 옷 째졌다. 에이, 참. 예, 이 집도 그 오래된 흙집인데 집이 다 비었습니다. 다 비우고 다 떠나시고. 이거는 앞에 집이 좀 쓸만한데 여도 집이 다 비었네요. 따그라. 예, 이 뒤로도 전부 집터인데 여기 저 보니까 마을 자체가 저 다른 데로 다 이주를 한 것 같아요. 이 집도 지금 판넬로 그 지어 놓은 집인데 여기도 저 빈집입니다. 사람이 안 살아요.
그나마 앞에 이거 황토로 그 벽돌로 지은 집은 그나마 조금 나은데 이 집도 다 저 집이 비었네요. 벽돌도 지금 다 떨어져 나가고, 이 동네가 그 무슨 보상을 받고 떠났던지 무슨 저 사연이 있는 저 동네 같습니다. 아무도 지금 안 계십니다. 그 살만하게 보이는 그 집들조차도 그 전부 다 비었어요. 이 앞에 여도 그 벽돌집인데 이 집도 지금 다 비었고, 이 마당에 수도까지 이래 다 만들어 놨는데, 예, 마을 자체가 저 주민들이 다 떠나버리니까 안타깝네요. 진짜 제가 봐도. 이 무슨 일이고 진짜로. 야, 저런 집은 정말 진짜 아깝습니다. 저건 바로 들어가가 사람이 그 살아도 될 만한 집 같은데 왜 다 이주를 하게 된 건지 그 이유를 모르겠네. 아, 참. 여기 저 컨테이너 판넬로 이것도 저 집인데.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저는 지금 산청에 그 해발 한 500고지 정도 되는 그 둔철 마을이라는 곳에 지금 와가 있는데, 이 마을이 지금 제가 지금 보니까 그 동네 자체가 그 다 떠나시고 아무도 안 계십니다. 마을 자체가 전부 이주를 한 것 같은데 그 무슨 사연인지 그거는 모르겠어요. 뭐 동네 주민이 있어요. <laughs> 뭐 만나보고 뭐 이바구를 해볼 끼인데 전혀 뭐 그 사람 사는 흔적이 전혀 안 보입니다. 이거 보니까 그 앞에 마을 회관도 지금 폐쇄가 지금 다 됐네요. 야, 진짜 궁금하네. 뭐 사람이 있어야 뭐 만나보고 이바구를 해보지. 역시 근데 산청에 저 오니까 변하기도 진짜 많이 변했네요. 그 도로도 많이 뚫리고, 그러고 역시 그 산청이라 하는 동네는 대나무, 진짜 대나무가 정말로 많습니다. 아, 참. 이 주변으로 일반적인 나무보다 대나무가 더 많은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그 산청에는 그 대나무 죽순들이 그게 많이 자라거든요. 마을 조금만 한번 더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이거 동네 보호수 같은데 나무가 엄청 오래돼 보입니다. 나무도 크고. 여기 저 보니까 마을 회관인데 이거 폐쇄됐어요. 거의 뭐 안 쓴 지 오래돼 갖고 많이 낡았네요.
예, 앞에 이 집도 지금 다 빈집이고 다 떠나십니다. 저 옆으로 안 가볼까? 예, 이 집도 지금 다 빈집입니다. 사람이 살지도 안 하고 지금 사람이 안 쓰니까 잡쓰레기들만 지금 잡풀들만 자라고 있고 그러십니다. 동네가 저 산꼭대기에 있어갖고 경치는 좋은데 왜 다 떠나셨는지 저도 참 궁금하네요. <laughs>